유관순이 3.1운동을 전개하고 그 서울에서 참여했다가 또 고향으로 내려가서 천안에서 했던 그런 활동이 정말 비범하죠. 근데 유관순이 어떻게 세상에 알려진지 아세요? 박인덕. 박인덕이 이화 학당의 교사였어요. 그리고 실제로 3.1운동 당시에 박인덕이 같이 3.1운동을 참여했어요.
음,
박인덕 나중에 어떻게 된지 아세요? 가장 철저한 친일 부역자가 됩니다.
대표적인
해방되고 나서 멘붕이 왔잖아요. 박인덕이 제일 먼저 했던 사업이 뭔지 아세요? 유관순 기념사폐를 만드는 거예요. 해방 이후에 자신의 그 역사적 과오를 가리기 위한 커튼으로 유관순을 앞에다가 놓은 거죠.
기회주의적으로 따라다닌 거죠. 자기가 살려고. 그게 정확한 말로 부역자잖아요.